아빠가 앞치마를 했어요. 주방 가구 관리.
오늘은 대청소하는 날! 각자 맡은 곳은 잘 알고 있죠? 각자 위치로!
위치로!
위치로! 아, 여보! 그걸로 주방 가구를 닦으면 어떡해요? 그건 욕실 청소할 때 쓰는 표백제예요.
아니, 뭐 어때? 잘 닦이고 좋은데.
산성이나 알칼리성 세제 또는 연마 성분의 세제들로 주방 가구를 닦으면 좋지 않습니다. 주방 가구는 부드러운 천에 중성 세제 또는 제품에 맞는 세제로 닦아내고 물기 없는 깨끗한 천으로 잘 닦아 마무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싱크대 상판을 청소할 때는 비눗물이나 일반 세척제를 사용하며 얼룩의 경우 젖은 헝겊이나 스펀지로 닦고 마른 타월로 닦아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싱크대 상판에 뜨거운 용기가 직접 닿으면 변색 및 파손의 우려가 있으므로 항상 냄비 받침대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표면에 직접 칼이나 날카로운 물건이 닿지 않도록 하며 강한 화학약품이나 아세톤, 신나 등 용제가 묻지 않도록 합니다. 만일 싱크대 상판에 아세톤이나 신나 등 화학약품이 묻었을 때는 즉시 물로 닦아내 주시고 뜨거운 물을 쏟았을 경우 즉시 찬물을 부어 열에 의한 손상을 방지해줍니다. 대리석의 경우에는 식용유 등이 묻으면 변색의 우려가 있으므로 신속히 제거하고 유리나 사기 그릇 사용 시 석재 상판과 부딪히면 파손될 수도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주방 배수구가 막히고 냄새가 날 때는 어떻게 해야 하죠?
네, 이런 경우 배수구 음식물 찌꺼기가 거름망에 걸러지지 않고 배수구통으로 바로 들어가는 경우에 발생하는데요. 호스와 배수구통이 연결되어 있는 너트를 풀어 호스를 분리한 후 호스 내부를 청소하면 됩니다. 식기 거치대의 물받이통도 수시로 확인하여 물을 버리시면 청결한 주방을 유지할 수 있겠죠? 또 한 가지, 싱크대 배수구는 가끔 뜨거운 물을 부어 기름때를 제거해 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